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삼월 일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시간 예배 자리로 나갑니다. 예, 정결한 마음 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의 임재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도 저희들 세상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약속의 말씀 붙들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주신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며 묵상할 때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압박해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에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사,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제십사 년에 그돌라오멜과 그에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드롯 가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서 수스 족속을, 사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산 세일에서 쳐서 광야 근방 엘바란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엔미스밧 곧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온 땅과 히사손 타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싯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하기 위해서 진을 쳤더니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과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사, 엘라살 왕 아리옥 네 왕이 곧 다섯 왕과 맞서니라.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락하여 갔더라. 아멘. 예, 오늘 본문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예, 전쟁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은 그 전쟁으로 인해 롯이 거주하는 소돔과 고모라 땅의 모든 재물과 양식이 약탈당하였고 또 그곳에 거주하는 롯도 사로잡히게 되고 그의 모든 재물도 빼앗겼다는 것에 이야기의 핵심이 있는 것입니다. 예, 십삼 장에서 우리는 롯이 어떻게 해서 소돔 땅에 이르게 된 것을 압니다. 예, 롯이 소돔에 거주하게 된 것은 예, 그의 선택이었죠. 롯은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물이 풍부한 요단 지역, 특히 소돔 땅을 택한 것입니다. 결국 롯은 뭐예요? 하나님을 떠나 타락한 세상으로 가버리게 된 거죠. 예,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고 육신의 안목으로 세상을 보았기에 이제 심판을 앞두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땅에 보기에 여호와 동산같이 보였고 또 애굽 땅같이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 서 있는 이 세상도 마치 뭐예요? 천국처럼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어떤 그 누구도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유황불로 덮여지는 그런 저주받는 도시로 변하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오직 성경은 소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예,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예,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으로 살면서도 악이 악인 줄 모르고 세상은 살만한 곳이다 라고 착각하며 자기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여기는 자들이 바로 소돔 사람입니다.
자기 본능대로 쾌락을 즐기며 하루하루를 재미있게 살아가는 이 소돔 사람은 예, 자신들이 하나님의 진노하신 손 안에 있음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 소돔 땅에 누가 살고 있죠? 예, 바로 롯과 그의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도시가 지금 뭐예요? 전쟁에 휩싸인 것입니다. 예, 왜 전쟁이 일어났죠? 예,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한 이 가나안의 다섯 나라가 예, 바벨론 지역, 지금의 이란, 이라크, 시리아 지역에 있던 맹주 엘람 왕에게 매년 조공을 십이 년 동안 바쳤는데 이제는 뭐야? 더 이상 바칠 수 없다 라고 하면서 이 가나안의 다섯 나라들이 연합해서 싯딤이라는 곳에 모여서 엘람 왕에게 반기를 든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지역 이 다섯 나라 연합군이 싯딤 골짜기에 진을 칩니다. 그 구절에 보니까 엘람 왕이 이끄는 네 나라야, 네 나라의 연합군과 맞섰다라고 합니다. 예, 이 싯딤 골짜기는 어떤 곳입니까? 예, 십 절에 보면 싯딤 골짜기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라고 합니다. 예, 역청은 뭐예요? 끈적거리는 물질을 말하고 있는데, 예, 빠지면 나오기 힘든 그런 구덩이가 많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예, 달아나면서 이 역청 구덩이에 빠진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왕들은 다 산으로 도망갔던 것입니다. 예, 그런데 이 성경에 보면 이들이 서로 치고받고 싸웠다는 그런 이야기는 한마디도 없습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이 가나안 지역의 다섯 나라 연합군은 싸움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하고 참패당했다는 것이죠. 예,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 왕이 얼마나 어리석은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싯딤 골짜기에는, 골짜기는 가나안 왕들, 특히 소돔과 고모라 왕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지역입니다. 싯딤 골짜기에 구덩이가 많이 있다는 것을 소돔과 고모라 왕들이 몰랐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엘람 왕과 그들의 연합군이 밀려오자 아마 다급한 마음 때문인지 몰라도 역청 구덩이에 스스로 빠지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기들 지역에서 그 구덩이들을 함정으로 이용해도 될 법한 그곳에 자기들이 빠진 것입니다. 이것은 롯이 선택한 그 소돔 땅, 그 땅과 그 땅의 왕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롯이 선택한 그 소돔 땅, 그 롯의 선택이 얼마나 어리석었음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성경에서 어리석다라는 의미는 주로 하나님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을 무시하는 자들을 가리켜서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데, 바로 이 소돔 왕과 고모라 그리고 롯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예, 롯은 자기 눈을 의지해서 한마디로 예, 자기 생각, 자기 판단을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보다 더 믿었기 때문에 이런 위험천만한 땅, 그 땅이 여호와의 동산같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예, 롯은 그가 육신의 안목으로 선택한 땅에서 아브라함과 함께 살았던 그런 삶이, 그런 삶을 산 것이 아니라 예, 소돔 사람처럼 살았을 것입니다. 예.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롯에 대해 말하고 있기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예, 이 말은 뭐예요? 아무리 신앙이 좋은 사람일지라도 날마다 악인들 속에 살면서 그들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듣는다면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렇죠? 악인들 속에 있으면 별 수 없이 그들과 똑같이 된다는 것이죠. 예, 약속의 땅에서 살아야 할 아브라함에게는 정말 자식 같은 롯이 이 소돔의 쾌락에 깊게 빠져들어서 세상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소돔 사람과 같이 이 죄악의 구덩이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경고를 하신 것입니다. 전쟁을 일으켜서 그의 재물까지 노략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 결국 하나님을 떠나 세상 욕심과 세상 쾌락에 빠진 인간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롯은 그가 육신의 눈으로 선택한 물이 넉넉하고 풍요롭게 보였던 소돔 땅, 예, 그 땅 안에 들어가니까 뭐예요? 결국 전쟁으로 인해서 그가 가지고 싶고 또 그가 누리고 싶었던 그 풍요로움은 예, 다 빼앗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롯은 소돔이라는 그 타락한 도, 도시에 동화되어 타락한 소돔 사람같이 되어서 예, 그의 삶이 전쟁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었지만 예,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죠? 아브라함은 예, 물질의 풍요는 없었지만 척박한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지켜나갔기 때문에 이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 그 사실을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엘람 왕과 그의 연합군이 싯딤에 모인 가나안 연합군을 징벌하러 가는데 이 가는 도중에 주변 여러 족속을 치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엘람 왕이 친 지역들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왜 그렇죠? 그때 아브라함은 어디에 거주하고 있었습니까? 예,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숲풀이라는 곳에 거주했다고 합니다. 이 엘람 왕이 친 주변의 족속들이 있는 곳은 예, 바로 지금 아브라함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예, 적군들이 아브라함이 거주하는 지역을 지나갔지만은 예, 아브라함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 아브라함 주변에 전쟁에 휩싸이고 노략질을 당했으나 하나님과 함께한 아브라함은 이 전쟁에 휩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있었던 곳은 안전한 곳이었던 곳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과 동맹한 아브라함이 거주하는 근처에 사는 사람들까지 전쟁에 휘말리지 않고 평안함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예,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은 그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이 지켜주셨던 것입니다. 예, 아브라함이 비록 가나안 변방 지역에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 황박한 들판이 예, 더 안전한 곳입니다. 롯은 삼촌 아브라함과 함께 있는 곳이 안전하고 축복된 곳인지 모르고 예, 자신의 탐욕 때문에 육신의 안목으로 선택한 곳은 예, 전쟁과 살육과 배신이 난무하는 그런 타락한 죄악의 도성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육신과 영혼을 맡길 수 있는 것은 세상이 아닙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곳이 지금 눈으로 보기에 황량한 광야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하시면 그곳이 축복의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 같이 눈에 보기에는 물이 넘치는 풍요로운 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그 땅은 뭐예요? 분쟁과 다툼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런 저주의 땅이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황무지와 같은 산지에서 자유함과 평안함을 누렸지만은 롯은 풍요로운 평지에서 자유함과 편안함을 잃었습니다. 롯은 아브라함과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탐욕으로 선택한 땅에서 예, 풍요와 부여를 누리며 세상적으로는 성공했을는지 모르지만 예, 그는 자유함과 평안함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은 예, 풍요를, 부여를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 마음대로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사는 것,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황량한 땅이었지만 하나님과 함께한 아브라함을 전쟁에 휩싸이지 않고 예, 안정케 하셨던 것처럼 예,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고난을 헤쳐나갈 힘을 주시고 또 어려울 때 피할 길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가장 안전한 곳, 자유함이 있고 평안함이 있는 곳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예, 사도 바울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땅의 것들, 예, 뭐죠? 음란, 정욕, 탐욕 등 예, 육신의 생각을 버리라는 것이죠. 예, 눈에 보이는 소돔 땅을 바라보지 마시고 예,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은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예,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시는 삶 가운데 때에 따라 부어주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들을 우리 섬기시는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택함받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얼마나 축복된 삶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언제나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어떠한 유혹이 오더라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